국내 기독 아티스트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문화선교의 지평을 넓히기 위한 강의와 나눔의 시간을 가졌는데요. 올해는 몽골과 중국 등 전 세계 사역자들도 참석해 한국의 문화사역 전반을 배웠습니다. 이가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기독 아티스트만을 위한 아티스트 개더링이 4회째를 맞았습니다. 올해는 내면의 고민과 아픔을 표현하는 Inside Out을 주제로 몽골과 중국 등 전 세계에서 모인 기독 아티스트들이 사흘간 함께합니다. 이번 행사에서는 공연과 문화 선교의 지평을 넓히기 위한 강의와 나눔의 자리도 진행됩니다. AI 기반 예술 활용 사례, 미술과 예술 경영까지 문화사역과 관련한 주제들이 다뤄졌습니다. 사역 현장에서 품어왔던 질문들을 중심으로 각 분야 전문가들이 사례와 경험을 공유하는 시간도 마련됐습니다.
문화와 전문인 선교가 직접 문화로 그들의 아픔을 치유하면서 사역하는 분들의 스토리가 1년을 살아갈 힘을 얻고 좀 더 길게는 우리 인생을 다 바친 그 부르심의 길을 걸어가면서.
한국 기독음악 발전을 응원하는 2025 KCCM 어워즈도 함께 열렸습니다. 투표와 심사를 거쳐 CCM 부문에는 장한이, worship 부문에는 기프티드와 피아워십, 음반 부문에는 옹기장이가 수상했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몽골에서 활동 중인 1세대 찬양 사역자도 참석해 한국의 문화사역 전반을 배웠습니다.
Миний ойлгосноор сүм чуулганд болон нийгэмд үйлчилж байгаа Христ итгэгч уран бүтээлчдийн цугларалт гэж ойлгож байгаа. Тэгээ бид нар зөвхөн чуулганд үйлчилж байгаа биш, нийгэмд үйлчилж байгаа уран бүтээлчдийг хэрхэн урамшуулж, хэрхэн зоригжуулж, хэрхэн хамтарч эзнийг алдаршуулах вэ гэдгийг эндээс харж суралцах тийм хүлээлттэй байна.
또 몽골에서 유학 중인 러시아 학생도 자비로 참석했습니다.
This conference will open new vision for me, like for musician, for worship.
국경과 문화를 넘어 예술로 복음을 전하는 기독 아티스트 연대가 문화 선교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CTS 뉴스 이가영입니다.